충주 소반이라는 것은 이제 내륙에 있다 보니까 좀 톡톡하게 좀 생겼죠. 다리가 이제 안으로 굽었다고 이제 꼭 개다리 닮았다고 잊혀진 우리 문화라고 할까요? 우리 지역 문화를 갖다가 우리 지역에서 좀 꽃피웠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이제 사라져 간다는 자체가 좀 안타깝죠.
우리나라 국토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도시 충주. 개다리 소반이 처음 만들어진 지역이 바로 충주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음식을 두어 밥을 먹는 상을 소반이라고 하죠. 오늘은 이 소반을 만드는 명장이 있는 이곳 충주에 왔습니다. 함께 만나러 가볼게요.
충청도 내륙을 대표하는 소반. 이곳이 개다리 소반의 명맥을 이어가는 명장의 작업장입니다.
명장님 작업 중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사라진 지역의 전통 문화를 지키고 있는 박근영 명장입니다.
명장님 만나뵈서 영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보니까 정말 바쁘게 작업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게 소반을 만들고 계셨던 건가요?
예. 예, 이 소반이라는 것은 작을 소에서 그 작은 이제 반상을 말하는데, 이거는 그 옛날 우리 조선시대 때 그 음식을 얹어서 먹는 상, 그 좌식 문화에서 생겨난 거죠. 요새는 입식 문화라서 의자에 앉지만은 조선시대에는 그 유교 그 생활을 했기 때문에 독상 문화가 존재했어요.
네, 네. 오.
쟁반을 겸한 이런 작은 상입니다.
소반 문화를 꽃피웠던 조선시대, 지역마다 특색이 담긴 4대 소반이 유명했는데요. 나주와 통영, 해주, 그리고 충주였습니다.
충주 소반은 그 타 지역 소반하고 좀 다른 것이 다리 굽이 이제 안으로 굽어져 있고 꼭 그의 개다리를 닮았다 하는 그런 게 있어 구족반이라고 합니다.
네.
상다리가 호랑이 발 모양을 닮은 호족반과 달리 다리 모양이 개의 발끝처럼 생긴 구족반. 육안으로도 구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개다리 소반이 충청도 충주지방에서 주로 만들어져 충주반이라고 불렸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좀 접하기가 쉬우면 누구나 알 텐데 눈에 안 보이니까 거의 잊혀진 거죠. 그래서 내 지방 사람들도 안동 하이트는 알아도 충주의 전통 문화인 충주의 구족반, 충주반은 거의 모르는 분들이 거의 많습니다.
고증을 토대로 충주반을 되살린 박근영 명장은 몇 해 전부터 충청도를 대표하는 소반을 알리기 위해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지역은 물론 일본과 호주와의 문화교류를 통해 충주 소반이 지닌 고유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소반에도 보니까 각각 명칭이 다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예, 명칭이 있죠.
오,
여기가 위에 게 이제 이게 천판.
네. 천판.
예. 그건 하늘이죠. 하늘 떠받치는 게 이제 구름, 운각.
음. 아, 그래서 운각.
예, 운각이라고 그러고요.
네.
이제 운각 밑에 이제 그 운각을 떠받치는 다리.
네.
이거 이제 다리고요.
네.
그 밑에 이제 그 땅에 바닥에 닿는 이렇게 족대라 그러죠.
네.
발. 이게 발정자 붙여서 이걸 족대라 그럽니다.
아,
나무를 켜고 옷을 입히기까지 18개의 공정을 거쳐야 완성되는 충주 소반. 충주 소반은 다른 지방의 소반보다 장식이 적어 단순하면서도 깔끔한 곡선미를 자랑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구나. 그럼 나중에 이제 오칠까지 하면 이 충주반이 완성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우와, 신기하다. 근데 명장님, 나무는 어떤 나무를 사용하세요?
나무는 그 오래된 은행나무를 사용하는데요.
네. 오.
은행나무가 가벼우면서도 좀 질겨요.
음.
그래서 이제 은행나무를 사용하죠.
이게 호랑이 다리를 닮아서 호족반, 이거는 개 다리를 닮아서 구족반.
화려한 외양을 자랑하는 호족에 비해 단순해 보이는 구족은 오히려 손이 더 많이 간다고 하는데요. 기계 장비를 이용해 깎을 수 없기 때문에 일일이 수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집안에 우리 부친이 이게 목공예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학교 갔다 오면은 이제 집안일을, 가업을 도와야 되니까 또 뭐 방학 때 집안일을 돕고 이러다 보니까 원해서라기보다는 그냥 물 흐르듯이 그냥 그 자연스럽게 그냥 이어받아서 온 것 같아요.
부친에 이어 2대째 가업을 이어오며 2016년 목칠 분야 충북도 최고 명장이라는 영예로운 칭호도 받았습니다. 명장으로서 수백 년 된 지역의 문화유산을 지키는 일에 전념하고 싶지만 아직은 그럴 수 있는 형편이 아니라고 합니다.
저도 이 구족반 가지고만 가지고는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구족반 만들면서 틈틈이 만들면서 다른 이제 목가구를 만들면서 이렇게 지금 오늘까지 온 겁니다.
밥상에서 식탁 문화로 바뀌며 우리 곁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진 전통 소반.
예, 일본의 나가사키. 예, 나가사키.
박근영 명장은 충청도 소반을 더 많이 알리고 싶다고 합니다.
좀 더 저기 이제 유럽 쪽으로 가서 좀 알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아마 작년에 아마 불란서에 갔지 않았을까. 거기 이제 저 인연이 닿아가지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못 갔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 코로나가 좀 잠잠하면 가을쯤에서 이제 개인전을 다시 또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충주반 개인전이 펼쳐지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전시회를 혼자 써 작품을 다 채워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상당히 힘이 들죠.
아이고, 또 바쁘시겠는데요?
그래서 그 여러 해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상당히 시간과 좀 이렇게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네.
맥이 거의 끊긴 전통을 되살리기도 쉽지 않았지만 지키는 일 또한 녹록치 않다 보니 명장의 손길은 잠시도 쉬지를 못합니다.
앞으로 계획은 조금, 왜냐하면 제가 나이가 있기 때문에 몸이 말을 듣지 않으면 못하기 때문에 그때 되면 완전히 이제 소멸되고 없죠. 그래서 그 안타까운 게 지금 기록이라도 남겨놓으면은 그 나중에라도 누군가가 다시 하지 않을까 이런 아쉬움이 남아있는데, 그 남아있는 자료라든가 이런 모든 것을 갖다가 어디에다가 이렇게 맡길 만한 데가 없다는 거, 그게 좀 아쉬울 뿐입니다.
수백 년 우리와 함께하며 조선의 4대 소반으로 명성을 날렸던 충청도 내륙의 소반 충주반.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도 힘찬 곡선이 아름다운 개다리 소반이 그 진가를 뽐낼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합니다.